예, 안녕하세요. 월출봉입니다. 금일도 세 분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. 1번은 명명품이 무등사피 두 촉짜리고요. 2번은 은은하게 색감 발현이 잘 되어 있는 웅장한 서호반 두 촉짜리입니다. 3번은 호중투 두 촉짜리입니다. 1번 무등사피 두 촉짜리인데요. 2촉에서 이 분에서 지금 5촉에서 분재한 종자목입니다. 이렇게 무등사피는 잘만 신화를 받아놓으면 이렇게 웅장하게 색감이 잘 나오는 종자목입니다. 판매품은 이 종자고요. 무등사피의 색감이 잎장마다 첨첨하게 잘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. 신화 받으면 무늬 색감이 잘 나오는 무등사피 두 촉짜리입니다. 1번이었습니다. 길이는 한 8cm 정도에 0.56 정도가 나오는 무등사피 두 촉짜리였습니다. 예, 2번은 은은하게 색감 발현이 잘 되어 있는 서호반 두 촉짜리입니다. 잎장마다 서호반의 무늬가 잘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.
추세를 보면 상당히 이쁘고 웅장합니다. 종자목으로도 한번 키워볼 만한 종자목이고요. 길이는 보통 전지적 기준해서 보시면 15cm에 0.7, 8 정도 나오는 은은하게 잘 들어가 있는 서호반 두 축짜리입니다. 2번이었습니다. 3번은 색감이 잘 빠진 호중투 두 축짜리입니다. 중투로도 빠지고 호중투로도 빠지고 무늬 발전이 어떻게 변할지 궁금한 호중투 두 축짜리였습니다. 길이는 보시면 15cm 이상이 나오고요. 넓이는 한 0.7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2번 호중투 2번이었습니다. 3번이었습니다. 3번. 네, 총 3번을 등재를 했고요. 1번은 명명품인 무등사피 두 축짜리고요. 웅장한 색감을 가진 서호반 두 축짜리였습니다. 3번은 호중투 두 축짜리였습니다. 이상 3번을 등재를 했고요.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